안녕하십니까, TK입니다. 어제 저기 나이아가라 쪽에 어떤 여성 real estate agent 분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통화하면서 들었던 또 내용 나누려고 합니다. 집을 새로 사셨는데 지하실을 이제 마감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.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왜냐면 builder한테 지하실 마감 옵션을 부탁을 하면은 마진이 꽤나 높기 때문에 builder들은 overhead가 높아서 마진이 좀 높아지기 마련입니다. 그랬을 때 이제 드는 비용과 본인이 어느 정도 warranty void 되는 것을 감수하시고 직접 반셀프라고 하죠, 한국에서는 직접 contractor를 고용을 해서 그분을 통하여서 하시는 경우에 가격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. 그렇게 해서 이분 같은 경우는 부동산 에이전트신데 집을 사서 위에서 사시면서 지하실을 렌트를 주려고 하시는 경우입니다. 에이전트셔서 그런지 확실하게 매물을 잘 잡으신 게 separate entrance가 돼 있고요. Window가 많습니다. Window가 많고 window가 모두 사람이 지나갈 만한 크기, egress window라고 그러죠. 불이 났을 때 한쪽 입구가 막혀도 반대쪽 입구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야 합법적인 rental unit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fire separation, 1층과 지하층이 나눠져야 됩니다. 확실하게 불이 났을 때에 지하실에서 불이 난 것이 1층에 올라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 시간은 어떻게 하느냐, 저희 자재마다 그 등급이 있습니다. 그 등급에 맞는 시공을 하셔야 되고요. 보통의 경우 resilient channel이라 그래서 쇠 piece가 들어가고요. 그 사이에 이제 공간을 주고 그 다음에 5/8, 8분의 5인치짜리 drywall이 두 장 들어갑니다. 한 장 들어가는 경우 있고 두 장 들어가는 경우 있는데 두 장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, 보통. 자, 그렇게 하시고 sound separation이 추가적으로 요구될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insulation을 넣으시면 되고요. 네, 가장 이제 골치 아파지는 경우는 그런 것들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 상태로 마감이 되어 있고 separate entrance가 없고 egress window가 없고 그 지하실 마감되어 있는 것을 프리미엄을 내고 사셨을 경우는 결국에는 다 뜯어내고 새로 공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경우입니다. 그런 경우는 legal 아니고 permit 안 받고 그냥 하셔서 렌탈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. 이분은 어쨌든 새 집을 사셨는데 새 집을 분양 받으실 때 그런 것들을 고려해 가지고 builder와 상의를 한 후 그렇게 미리 화장실도 rough in을 해 놓으시고 아직 드로잉을 안 하셨기 때문에 확실한 도면은 없습니다. 그것을 저희가 이제 rental unit을 많이 하니까요. 그 레이아웃을 보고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이 렌탈을 원하시는 유닛인지를 만들어 드립니다. 보통은 공간, 공간이 가장 중요합니다. 널찍해야 되고요. 방 수는 2개에서 3개면 충분합니다. 한 층을 빌리는 사람들이 그 이상의 방을 필요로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. 차라리 거실이 넓고 주방이 넓은 것이 방이 많은 것보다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방을 2개, 안쪽에 저 팬트리 들어가는 cold room 쪽에 창고 쪽 하나를 만들어 드리고, 그렇게 되면은 den 같은 형식이죠. 그렇게 되면은 방이 총 3개가 됩니다. Bedroom은 2개지만은 3개까지 쓸 수 있는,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죠. 필요에 따라서. 그리고 이제 fire separation하고 egress window는 저희가 확인을 해드리고요. Permit을 받고 inspection을 받는 것까지 추가되실 경우 지금 800 square feet입니다. 그런 경우 대부분 이제 5만 불에서 6만 불대 그 사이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렴하게 하실 경우 그 이하도 가능하지만은 자재나 이 레이아웃에 대해서 가장 이제 효율적인 방법으로 뽑아내야 하는 경우입니다. 네, 그렇게 시공을 하시고 렌탈을 주시게 되면은 보통 지하층만 제가 알기로 현재 시가로 1,500불에서 1,800불 정도 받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지금 나이아가라 지역에서요. 세인트 캐서린이나 웰랜드 지역에서도 뭐 그 정도 비슷하고요. 해밀턴 지역 가면은 지하실도 2,200불 정도 받으십니다. 그렇게 새로 renovation을 한 rental unit을 놔주시는 경우 그 새 집을 사신 모기지를 거의 이제 그것으로 감당하신다고 저는 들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하층만 아니고 1층하고 2층까지 나눠 가지고 그런 경우 또 separate entrance가 두 개가 더 필요하게 됩니다. 그렇게 나눠 가지고 렌탈 주신 경우 뭐 1500, 해밀턴 같은 경우 저희 같이 하셨던 분들은 1200불, 1400불, 뭐 1400불 이런 식으로 받으셔서, 아니 1400불이 아니죠. 2200불, 2400불, 2400불 뭐 그런 식으로 받으신다든지 그렇게 하시고요. 나이아가라 지역에는 보통 이제 소형 가구나 1인 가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아시는 분들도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이제 뭐 이혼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혼자 캐나다에 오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가족은 다른 곳에 지내고 있다든지 별거를 하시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이 소형 가구들이 많고 또 여기는 학생분들이 많고 학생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뭐 룸 렌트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렌트를 나눠서 한 층을 빌린 다음에 렌트를 나눠서 내시는 거죠. 그런 경우도 이제 많고 <clears throat> 파트너랑 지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캐나다의 culture상 소형 유닛이 유리합니다. 한 유닛을 통째로 렌탈을 줬을 때도 2,000불에서 2,500불 정도 받으시는데 basement 1층만 나눠도 그것보다 훨씬 많이 나오니까요. 그 투자를 한 금액만큼 물론 더 들기는 하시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또 다시 이제 되팔 때 revaluation이 훨씬 더 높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은 좀 겁이 나거나 이 집에 손을 대는 것에 대해서 좀 꺼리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. 특히나 새 집 같은 경우는 이분은 이제 부동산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잘 아셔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건데 새 집인 경우에는 warranty도 void가 되고 어느 정도 감수하는 위험이 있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안 하시는 분들, 그냥 통째로 렌트를 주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이 아닌가. 괜히 손을 댔다가 valuation이 그만큼 안 나올까봐. 근데 rental legal로 해놓으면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. 왜냐면 워낙 수요가 많고 그걸 하시려는 investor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, 지금도 뭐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같은 마켓에도. 그래서 예, 저희가 이제 이런 부분을 늘 상담을 드리고 전화로 이제 뭐 견적도 내드리고 하지만은 모르시는 분들도 많다는 걸 제가 어제 좀 느끼게 돼서 그런 것들을 좀 올려드립니다. 네, 저는 이제 자재 사러 가야 됩니다. 네, 오늘 수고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